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육각형 모양 수세미를 또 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열두 코 잡아서 여기 한 코에 두 개 넣고 사슬 두 개 넣고 세 개 넣고 네 개 넣고 여기는 여덟 개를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아주 한길긴뜨기로 계속 뜨는 거라서 쉽고 간편하고 뜨기도 쉽고 그렇습니다. 그럼 같이 뜨개질해요. 오늘 시작하겠습니다. 링 만들고요. 여기다가 예, 하나 둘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개를 만들겠습니다. 열두 코를 링 안으로 열두 코를 만들고요. 하나, 둘, 세 개 주고 하나, 둘, 세 개, 기둥까지 네 개 됐습니다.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서 실을 바꿔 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다 하나, 둘, 세 개를 해주고 세 개 해주고요. 여기다는 한길긴뜨기를 세 개 해주고요. 세 개 해주고요. 사슬 두 개 해주고 또 여기다가 같은 곳에다가 세 개를 더 해줘요. 하나, 둘, 세 개를 더 해줬죠. 그 다음에 또 옆으로 여기 갈 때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고 건너가요. 한길긴뜨기를 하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 아니, 짧은뜨기 아니고 한길긴뜨기예요. 그 다음에 옆에다가도 또 세 개를 주고 세 개를 주고 사슬 두 개 주고 또 세 개를 더 해줍니다. 둘, 세 개를 또 해주고요. 옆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를 하고 또 여기다가 여기 사슬 두 개인 자리에다가 여섯 개를 해주는 겁니다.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세 개 하고 사슬 두 개 주고 또 하나, 둘, 세 개, 또 여기다가 짧 한길긴뜨기 또 하고 또 넘어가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오셨죠? 그러면 마무리 여기 여기, 여기 했어요. 사슬 하나 해갖고 또 실 잘라 줄게요. 실 잘라주고 또 이번에는 여기다가 하나 둘 네 개를 하고 이렇게 했네요. 여기 세 개 하고 짧은 여기 한길긴뜨기 한 데는 세 개를 했어요. 하나 둘 세 개. 그리고 여기는 네 개 하고 두 개 하고 네 개 하고 했어요. 여기서 시작할게요. 실을 쥐색 실을 갖고 왔어요. 하나, 이런 거 할 때는 좀 복잡해요. 갖고 이렇게 떠야 되니까. 세 개 하고 여기는 둘, 셋, 네 개를 하고 사슬 두 개를 주고 또 네 개를 여기다 더 했어요. 하나, 여기는 이따가 여기를 사슬 두 개인데 여기는 이따가 많이 해야 되니까 하나를 더 줄게요. 세 개를 줄게요. 사슬 세 개 줬어요. 둘, 셋, 네 개, 네 개를 주고요. 그 다음에 요 옆에 하나, 하나, 한길긴뜨기 한 자리잖아요. 여기는 세 개를 하고 지나갈게요. 여기다 놓고 하나, 자꾸 빠지냐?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지나가요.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옆으로 진, 여기 와서 넘어와서 여기는 네 개, 한길긴뜨기를 네 개 주고 한길긴뜨기를 둘, 셋, 네 개를 주고요. 사슬 네 개 주고 사슬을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또 네 개를 또 주세요. 둘, 셋, 네 개, 네 개를 주고 여기다는 하나, 둘, 세 개 주고 세 개를 줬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다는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하나, 둘, 세 개 하고 같은 곳에다가 네 개를, 한길긴뜨기 네 개를 더 해주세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셨죠? 그럼 또, 또 실을 바꿔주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다가 여기까지 했어요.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하나, 둘, 셋, 네 단, 다섯 단인데 하얀 실로 돌렸었는데 여기서 잘랐죠? 그러면 여기다 넣고 이번에는요, 여기를 그냥 하나, 둘, 세 개 하시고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지금 세 개 했죠. 세 개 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를 한 것 같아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를 했습니다. 여기다가 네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여덟 개 하고요. 여기다가 여기다가 하나, 둘, 세 개를 했어요. 세 개 하고 옆에다가도 세 개 하고, 하나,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. 또 여기다는 여덟 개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를 했어요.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는 세 개. 하나, 둘, 둘, 세 개. 또 여기다도 세 개. 하나, 둘, 둘, 세 개, 세 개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오시면 끝나는 거예요. 또 이렇게, 이렇게 돌려서 여기 와서 만나요. 여기는 여덟 개입니다.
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다 뜨셨죠? 이제 여기서 마무리 요 세 번째에다 넣고 마무리만 지면 됩니다. 빼뜨기로 하시고요. 여기서 또 끈을 하나 그냥 여기서 해줄게요. 둘, 셋, 넷, 넷, 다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 하셔서 여기다 넣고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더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또 완성이 됐습니다. 마무리 또 해줄게요. 여기는 실을 끌고 온 거라서 안 해도 되고요. 여기도 마무리를 해줘야죠. 여기서 했으니까 여기다 넣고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넣고 마무리 해주시고 또 잘라주고 또 여기도 처음에 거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여기는 속에다 집어넣고 온 거라서 이건 잘라주면 돼요. 잘라주면 되고요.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. 완성이 됐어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들 하세요.